오늘 말씀은 이사야 31장 4절에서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 버릴 것이며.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 보호 약속과 회개 촉구입니다. 여호와께서 범죄한 유다에 대해 앗수르를 통해 징계하시기는 하지만 아주 멸망시키지는 않으시고 도리어 앗수르를 징벌하실 것이면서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은 우리가 앞에 있는 29장과 30장에서 이미 예언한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서는 그 내용을 다시 요약하면서 예루살렘을 구원하시는 그 일이 여호와로 말미암았다는 사실을 4절과 5절에서 알리고 있고요. 6절과 7절에서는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먼저 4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하나님께서 싸운다고 되어 있습니다. 본절에서부터 7절까지는 이사야 30장 18절에서 22절 내용의 반복입니다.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보장하고 그 조건으로 남유다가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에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붙드시고 보호하시면 아무리 강력하다고 하는 앗수르 군대라고 해도 어찌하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힘센 젊은 큰 사자가 으르렁거리며 싸울 때에 양치는 목자들이 몇 명이 와서 막대기로 겁을 줘봐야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불가항력적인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에 이 세상에서 많은 무리들이 하나님을 대적해도 하나님께서는 조금 더 흔들림이 없이 자신의 계획대로 심판할 자는 심판하시고 은혜 주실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유다 입장에서는 앗수르나 바벨론과 같이 세상의 강한 세력들이 달려든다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강한 사자가 힘없는 목자를 처리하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다 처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워 주신다고 했어요. 시온산의 가장 높은 언덕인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 주시겠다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통해 시온산, 즉 오늘날의 교회와 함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능력으로 싸워주시며 승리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5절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였느니라. 4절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크게 드러내는 말씀이고요. 또 이 5절 말씀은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과 그 보호하심을 주장하는데 4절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시고 또 5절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안위해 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새가 자기 둥지에 외부의 세력, 뱀 같은 세력들에게 공격을 받을 때 막 날개를 치면서 죽을 힘을 다해서 그들을 막습니다. 그러면서 그 둥지에 있는 새끼와 그 자기 둥지를 지켜요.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남유다를 보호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하나님께 의지하며 구하면 새가 날개치며 새끼를 보호하듯이 보호해 주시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도 보호해 주시고 또 우리 가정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병아리가 약한 존재이지만 암탉이 자기 날개 아래 깃속에 품고 있을 때에는 그곳은 병아리에게 최고의 안식처이면서 피난처이기 때문에 염려하거나 걱정할 일이 없어요.
그러면은 참으로 어미의 그 품속이 안전한 곳인가요? 뭐 큰 독수리가 오거나 늑대 또 여우가 와서 채갈 때에는 결코 안전한 곳이 아니에요. 그런데 병아리한테는 뭐죠? 안전한 곳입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병아리가 자기를 사랑하는 그 어미의 그 모성애를 그 안에서 느끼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어미새가 새끼를 사랑하면서 보호해 주는 것처럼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또 전능하신 분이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날개 아래 숨어 있으면은요, 암탉은 공격받을 대상이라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공격받을 대상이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시고 가장 강하신 그분의 품속에 우리가 거하고 그 안에 우리가 안식처를 삼고 있다면은, 그런데 그분이 또 어떻게 해요? 또 우리를 사랑으로 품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전하고 평안한 안식처인가요? 하나님의 품속만이 성도들의 참된 보금자리이고요, 안식처이고 피난처입니다. 이 하나님의 품속을 떠나서 밖으로 나가게 되면 마귀가 바로 달려들어서 우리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6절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지금까지 애굽을 의존했던 남유다를 향한 여호와의 안타까운 권면의 말씀으로 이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앗수르의 손에서 보호하시며 구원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이에요. 애굽과 동맹한 것은 결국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한 범죄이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고요. 그러니 심판받지 못하게 하려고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촉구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와 같은 여호와의 세심하고 정성스러운 권면은 오늘날의 성도인 우리들에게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인 우리들은 수시로 이렇게 권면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는 자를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거듭거듭 거역하면서 패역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늘 돌아오라고 날마다 부르셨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여전히 유다가 애굽을 의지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면 망하게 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너희들 그곳으로 가지 말고 돌이켜 나를 의지해라. 지금 이 얘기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도들이 세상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날마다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같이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세요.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용서해 주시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 주십니다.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가 기뻐서 마주나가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옷을 입히고 살찐 송아지를 잡고 이렇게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이렇게 기쁘게 맞아주신다는 거예요. 7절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우상, 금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이것은 앗수르가 멸망하는 그날에 남유다 백성들이 회개의 열매로 그들이 만들어 섬기던 우상을 버리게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수 있는 모든 기회와 수단들을 회파시켜버린다는 것을 의미해요. 또한 영적으로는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모든 죄악의 요소와 죄인들을 없애버리시겠다는 의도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범죄한 인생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자기가 전날에 참으로 귀하게 여기던 우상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던 것들 미련 없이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자기의 죄를 다 청산하고 완전한 모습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자가 한 사람도 없어요. 스스로 완숙된 그리스도인이 돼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수를 믿고서 술, 담배를 끊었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요, 술, 담배를 끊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자기 의지로 끊었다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진짜 안 되는데 이거는 진짜 하나님께서 끊게 해주신 거야. 다들 그러한 말씀들 하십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수의 사람들이 그러한 얘기들을 하는 게 그냥 나온 말일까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믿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마음속에 있는 그 우상들을 제거해달라고 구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우상을 다 끊어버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세요. 누구나 다 돈이 귀하고 재산이 귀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 또 소유들 다 귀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면 그것들을 사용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쓰게 되고 또 그동안 집착하던 그 돈과 재물과 그 일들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을 수 있는 여유와 능력을 주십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이 오랫동안 전도를 했더니 그곳에 마술하던 사람들이요, 은 5만에 해당하는 마술책을 불태웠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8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들이 돈을 생각했다면 아마도 헌책방에라도 가서 팔아먹었을 텐데 불태웠던 거예요. 그 책을 팔면 다른 사람들이 또 마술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 5만이나 되는 엄청난 양의 책을 다 불태워버린 것입니다. 은 하나가 14g인데 5만이라고 했으니 엄청난 양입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큰 돈이에요. 그것을 불태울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의 진리가 그 마음속에 들어가서 아깝게 여겨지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당시에 우상을 섬기며 거역하던 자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있던 탐욕의 우상을 제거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회개하는 심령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계실 때 바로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교회와 함께 하시며 함께 이 대적들과 싸워 승리하게 하실 때에 큰 사자가 되어 주셔서 이 세상 어떠한 세력도 이 교회를 건드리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기 위해서 아버지 앞에 나와 회개의 열매를 맺는 저희들 되라고 오늘 또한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계셔야 할 자리에 두었던 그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하나님만 모시고 사는 저희들 되어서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